어, 왜? 공정성 때문에 제가 어쨌든 이제 인이어가 안 들렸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 그리고 다시 부를 수 없, 없고 그런 판정을 받는 게 이게 공정한 거라는 분명히 심사평을 들었어요.
네.
그래서 그럼 당연히 이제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올라가서 분명히 <laughs> 그렇게 말씀하셨었는데 왜 날 올렸지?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때 좀 혼란, 혼란스러웠고요.
음. 네.
방송이 끝나자마자 하차하겠다고 선언을 했고요.
아.
네, 위에 작가님이랑 오셔서 저를 설득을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아, 그것도 너무 죄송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저를 믿고 예선도 합격해서 이렇게 해서 올라갔는데 제가 그런 일 때문에 하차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또 그거 하차를 막으려고 설득을 하시는데 그게 너무 죄송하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
어, 내가 뭐라고 해? 이거 너무 죄송한, 갑자기 너무 죄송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럼 일단 제가 떨어지기 전까지 일단 그러면은 마무리는 확실하게 하게 하고 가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다시 힘을 내서 달렸는데 멘탈 회복이 조금
음.